안녕하세요. 건강 삼육오 티비입니다. 생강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식품이지만 그 효능이 정말 대단한 만큼 주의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제대로 알고 먹으면 천연의 아스피린이라 불릴 만큼 몸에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생강도 잘못된 조합이나 상황에서 섭취하면 오히려 내 몸에 독이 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인간에게 발생하는 모든 질병은 크게 두 가지 원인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하나는 몸이 지나치게 열이 과한 경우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몸이 냉해진 경우죠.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진 식품이라 몸이 냉해져서 생기는 문제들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손발이 차가워지는 수족냉증, 그리고 관절이 아픈 관절염 같은 증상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와 같이 생강은 단순한 음식 재료를 넘어서 수천 년 동안 약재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생강을 불로초라고 부르며 피로회복과 감기 치료에 썼고, 현대의학에서도 생강의 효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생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면서 어떻게 활용해야 우리 몸에 가장 좋을지, 그리고 언제 주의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생강의 가장 큰 장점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것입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핵심인데요. 이 두 성분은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탁월합니다. 그래서 감기나 독감 같은 계절성 질환에도 좋고 몸의 만성염증을 줄여줘 관절염 같은 질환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생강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금방 몸이 따뜻해지고 면역력도 강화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소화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에게도 생강은 아주 유용합니다. 예로부터 생강은 천연 소화제로 불렸죠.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에 쌓인 가스를 제거해 속이 더부룩할 때 딱 좋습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생강의 항산화 효과입니다. 생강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합니다. 특히 암 예방 효과가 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대장암이나 난소암 같은 암을 예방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 평소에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생강이 혈당 관리에도 효과가 있다는 사실은 의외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강은 혈당을 안정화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만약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면 생강 섭취에 조심해야 합니다. 생강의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약물과 겹치면 혈당이 너무 낮아져 저혈당 쇼크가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생강을 먹기 전에 꼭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생강이 아주 좋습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전이 생기는 걸 억제해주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고기를 먹을 때 생강을 곁들여 보세요. 생강이 고기의 잡내를 없애줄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까지 도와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생강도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내 몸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가장 먼저 주의해야 할 점은 곰팡이가 핀 생강입니다. 생강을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곰팡이가 피는데 이때 생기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는 매우 위험합니다. 독하기가 비소의 칠십 배가 넘어서 이십 밀리그램만 섭취해도 즉사할 수 있다니 정말 무섭죠? 이 독소를 먹게 되면 간암을 유발할 수 있으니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강은 반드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고 사용하기 전에는 꼭 곰팡이가 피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도 생강 섭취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 이미 손상된 위벽을 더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공복에 생강을 드시지 마시고 식사 후에 적은 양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혈전용해제를 복용 중인 분들도 생강을 조심해야 합니다. 생강은 혈액을 묽게 하는 효과가 있는데 약물과 함께 작용하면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수술을 앞둔 경우에는 최소 이 주 전부터 생강 섭취를 중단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런 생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도 좋은 조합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서 모두에게 알려주세요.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분은 지금 꾹 하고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
생강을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대표적인 조합은 생강과 꿀입니다. 생강의 매운맛을 꿀이 부드럽게 중화해주고 두 가지 모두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 감기와 목 염증에 아주 좋습니다. 생강차에 꿀을 한 스푼 넣어 마시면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가래 제거에도 효과적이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꿀 못지않게 레몬과 생강도 찰떡궁합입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비타민씨가 생강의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해 주죠. 따뜻한 레몬 생강차를 아침에 마시면 속이 더부룩한 증상을 해소하고 독소 배출에도 좋습니다. 물병에 레몬 슬라이스와 생강을 넣고 냉장 보관한 뒤 수시로 마시는 것도 추천할 만한 방법입니다. 생강과 대파는 초기 감기와 독감 증상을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항염작용을 통해 감염을 억제하며, 대파는 알리신 성분이 강력한 항균작용을 하여 바이러스와 세균을 억제해 줍니다. 감기 초기에는 생강과 대파를 함께 끓여 생강 대파차를 마시면 좋습니다. 땀을 내면서 체온을 올려 감기 증상이 빠르게 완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생강과 대파는 호흡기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재료 모두 가래 제거와 기관지 보호에 좋으며 특히 기관지염이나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합니다. 또 하나는 강황과 생강의 조합입니다. 강황의 커큐민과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 염증의 극대화를 줄여주는데요. 특히 관절염이나 류머티즘 같은 만성염증성 질환에 큰 도움을 줍니다. 뜨거운 물에 강황과 생강을 함께 넣어 차로 마시면 근육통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들 연세가 들어가면서 피부에 주름이 생기고 머리가 휘어지며 무릎이 간혹 쑤시고 기억력까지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져서 정말 고민이시죠? 이럴 땐 검은콩을 드시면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싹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좋은 검은콩도 잘못된 상황에서 특정 식품과 같이 먹을 때 오히려 혈당 수치가 심각하게 올라가고 치매에도 걸릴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대표적인 한의학서 동의보감에서는 검은콩을 오장육부를 보호하고 피를 맑게 하며 머리를 검게 하는 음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조선의 왕 중에 가장 장수하신 영조대왕의 경우 평소 채식 위주의 식사를 즐겼다는 기록으로 보아 아마도 왕실에서는 영조대왕의 건강 유지와 장수를 위해서 검은콩을 식단에 포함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렇게 좋은 검은콩의 효능을 알아보고 이어서 어떤 상황에서 검은콩을 조심해야 하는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검은콩의 대표적인 효능 첫 번째는 바로 치매 예방과 두뇌 건강입니다. 어르신들, 내가 여기 왜 왔더라 하며 가끔 깜빡깜빡 하신 적 있으시죠? 연세가 들면 기억력이 점점 떨어지는데 이때 필요한 음식이 바로 검은콩입니다. 검은콩 속 성분들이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주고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피를 원활하게 돌도록 하여 뇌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의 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을 섭취한 어르신들의 기억력 감퇴 속도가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느려졌다고 합니다. 깜빡깜빡하는 게 걱정되신다면 검은콩을 매일 챙겨 드셔보세요. 확실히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그램, 약 반줌 정도를 꾸준히 밥에 넣어서 드시거나 볶아서 가루로 만들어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뼈를 건강하게 하여 골다공증을 예방합니다. 어르신들 요즘 계단 내려가실 때 무릎이 시큰거려서 힘드시죠? 연세가 들면서 뼈가 약해지고 골밀도가 낮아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런데 검은콩을 드시면 뼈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건 잘 모르셨죠? 검은콩 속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이소플라본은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이소플라본을 꾸준히 섭취한 폐경 여성들의 골밀도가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즉 검은콩을 먹으면 뼈가 약해지는 것을 막고 무릎과 허리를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과 골다공증이 걱정이신 분은 검은콩을 꼭 챙겨 드세요. 세 번째는, 아참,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꾹 하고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해 주세요.
검은콩의 대표적인 효능 세 번째는 혈관 청소입니다. 요즘 혈압이 높아져서 약을 드시고 계신 어르신분들이 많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혈압 관리가 잘 안되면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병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이 뭘까요? 바로 검은콩입니다. 검은콩 속 사포닌과 레시틴이라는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관을 부드럽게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혈관 건강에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을 팔 주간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의 혈압이 평균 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다고 합니다. 즉 검은콩을 꾸준히 먹으면 고혈압을 예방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으니 고혈압, 동맥경화가 걱정되신다면 검은콩을 매일 한 줌씩 꼭 챙겨 드세요. 네 번째 검은콩의 효능은 바로 노화 예방입니다. 어르신들 나이가 들수록 흰머리가 늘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며 자꾸 빠져서 고민이시죠? 이럴 땐 검은콩을 한번 드셔보세요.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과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머리카락을 검게 유지하고 머리를 풍성하게 하여 탈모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발표된 미국의 피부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탈모 진행 속도가 그렇지 않은 분에 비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어르신들 검은콩을 꾸준히 드시면 염색 없이도 자연스럽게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혹시 어르신들 중에 검은콩이 몸에 좋다니까 왕창 먹어야지 하면서 한꺼번에 많이 드시는 분 안 계시겠죠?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이 독이 되는 첫 번째는 바로 영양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입니다. 뼈 건강을 위해 칼슘 보충제를 먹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럴 때 검은콩을 드시면 영양제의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됩니다. 검은콩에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칼슘과 결합하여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영양학회 연구에서도 검은콩 속 피트산이 칼슘 흡수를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결과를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즉 검은콩을 과다 섭취하면 뼈 건강을 위해 먹는 칼슘 보충제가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영양제를 드시는 분들은 검은콩과의 섭취 간격을 두세 시간 정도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통풍이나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 혹시 발가락이 욱신욱신 쑤시거나 무릎이 붓고 아픈 적이 있으신 분이 계신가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통풍이나 신장질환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대한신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에서 신장결석 발생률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검은 콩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퓨린이 몸속에서 요산으로 변하면서 관절에 쌓이면 통풍을 유발하게 됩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이 검은 콩을 과다 섭취하면 요산이 몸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연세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서 노폐물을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지는데 퓨린이 많은 검은 콩을 과다 섭취하면 신장 결석까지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통풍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검은콩 섭취량을 하루 삼십 그램, 즉 반줌 이하로 줄여주세요. 검은콩을 드실 때 물을 충분히 섭취하면 요산 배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갑상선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어르신들 중에 늘 피곤해서 자꾸 눕게 되는 분들이나 체중이 갑자기 증가해 얼굴이 붓는 분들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검은콩 속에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요오드 흡수를 방해하여 갑상선 기능을 오히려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 여성분들 중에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검은콩을 과다 섭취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미국 내분비학회 연구에 따르면 고이트로겐이 많은 음식을 섭취한 사람들의 갑상선 기능이 평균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은 검은콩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검은콩을 드실 때 요오드가 풍부한 다시마, 해조류와 함께 드시면 이런 문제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소화기가 약하신 분들입니다. 어르신들 혹시 콩밥을 드신 후에 배에 가스가 차거나 속이 더부룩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검은콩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는 좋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소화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검은콩에는 올리고당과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이것들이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를 생성하고 위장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소화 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은 검은콩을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대한소화기학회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사십 퍼센트가 만성 소화불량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검은콩을 과하게 드시면 소화장애가 심해지고 변비나 설사가 유발될 가능성이 커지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검은콩을 천천히 적은 양부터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콩을 드신 후 속이 불편하면 따뜻한 차, 생강차나 국화차를 마셔 소화를 돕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들 이제 검은콩이 무조건 몸에 좋은 게 아니라 적절히 먹어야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아셨죠? 그럼 이번에는 어떤 식품과 먹을 때 조심하셔야 하는지 대표적인 식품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하면 대표적인 건강식품인데 왜 검은콩과 같이 먹으면 안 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옥살산이 검은콩 속 칼슘과 결합하면 특정 물질을 형성하면서 몸속에서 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신장결석이나 요로결석이 생길 위험이 커진다는 뜻이죠. 칼슘을 잘 흡수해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려고 검은콩을 챙겨 먹었는데 오히려 몸속에 결석을 만들어낸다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신장결석이나 요로결석은 연세가 들면서 신장 기능이 약해지는 분들에게 더욱 치명적이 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을 드실 때는 가급적 시금치를 피하시고 칼슘 흡수를 방해하지 않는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콩과 상극인 식품 두 번째는 바로 흰 쌀밥입니다. 노년층의 대표적인 질환이 당뇨와 혈압 문제인데 이 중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검은콩은 원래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천천히 올려 당뇨 예방에 도움을 주지만 흰 쌀밥과 함께 먹으면 탄수화물 섭취량이 많아져 오히려 혈당이 급상승할 위험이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혈당이 오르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당뇨가 악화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대한당뇨병학회 연구에 따르면 탄수화물 섭취가 높은 식단을 유지한 사람들은 당뇨 합병증 위험이 무려 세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흰쌀밥과 검은콩을 함께 먹을 경우 혈당 관리가 더욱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흰쌀밥을 드실 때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고구마를 넣거나 잡곡을 많이 섞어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미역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검은콩과 미역국을 같이 먹으면 더 건강해지겠지 하면서 검은콩과 미역을 함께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조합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역에는 요오드가 풍부한데 요오드는 갑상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검은콩과 같이 드시면 갑상선 기능이 불안정해지고 호르몬 균형이 깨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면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체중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빠지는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갑상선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되기 때문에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검은콩을 드실 때는 해조류가 적은 나물 반찬, 콩나물이나 무나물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검은콩을 드실 때 피해야 할 식품을 알아보았으니 지금부터는 효능을 두 배로 올려주는 찰떡궁합 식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찰떡궁합 식품은 바로 우유 혹은 두유입니다. 어르신들 혹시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허리가 아파서 밤새 잠을 설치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십 대 이후에는 골밀도가 급격히 낮아지면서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이럴 때 검은콩을 드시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 속에 이소플라본과 단백질이 우유 속 칼슘과 만나면 칼슘 흡수율을 높여 골밀도를 강화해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칼슘과 이소플라본을 함께 섭취한 여성들의 골밀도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십오 퍼센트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즉 검은콩을 그냥 먹는 것보다 우유나 두유와 함께 드시면 뼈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무릎과 허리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매일 아침 우유와 검은 콩가루를 섞어서 드셔보세요. 머지않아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참깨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늘 혈압이 높아서 고민이시죠. 혈관 건강이 나빠지면 심장병, 뇌졸중 같은 무서운 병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최고의 조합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검은콩과 참깨입니다. 검은콩 속의 사포닌과 이소플라본이 참깨 속의 특정 성분과 만나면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낮춰 혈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참깨와 콩을 함께 섭취한 사람들의 혈관 건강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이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예방에 큰 효과가 있다고 하니 혈압이 높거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어르신들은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꿀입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면역력이 현저히 약해지고 체력이 떨어지면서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쉽게 피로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검은콩을 볶아서 가루로 만들고 꿀을 타서 드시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 속의 비타민 이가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며 사포닌은 몸속 독소를 제거해 피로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꿀 속 항산화 성분이 더해지면 그 효능이 배가 됩니다. 서울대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과 꿀을 함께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면역력 수치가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즉, 검은콩과 꿀을 함께 먹으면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고 피로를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